안녕하세요. 오늘은 윗부분이 네모 모양으로 뚫려 있는 상자 만들어 볼게요. 위에 뚫려 있어서 스티커나 머리끈 등 작은 물건을 보관하고 쉽게 꺼내 쓸 수 있어요. 노란색 상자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아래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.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까지 접었다 펼칩니다. 오른쪽 이 선이 이 첫 번째 맨 위에 선에 닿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려주세요. 끝에가 뾰족해지도록 윗선에 잘 맞추어 접어주세요. 이번엔 왼쪽 선이 첫 번째 맨 위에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. 모두 펼쳐주세요. 이번에 위쪽과 아래쪽을 돌려서 바꿔볼게요. 다시 한번 같은 방법으로 접어볼게요. 오른쪽 선이 맨 위에 첫 번째 선에 닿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 왼쪽 선이 첫 번째 선에 닿도록 역시 접어 올려주세요. 꾹꾹 눌러 선을 만들어준 후 모두 펼칩니다. 이번엔 이렇게 끝이 뾰족하게 색종이를 놓아주세요. 이 뾰족한 쪽 왼쪽으로 보면 선이 하나 보여요. 이 선에 맞추어 아래쪽을 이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한 칸 옆으로 돌리겠습니다. 다시 또 뾰족한 곳 옆에 왼쪽에 보면 선이 보이고 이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려주세요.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선을 찾아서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잘 접어주세요. 검은 선에 맞추어 아래쪽을 접어 올립니다. 자, 이렇게 네 군데를 접었는데 접었던 거 풀리지 않게 한 번씩 펼쳐서 풀칠할게요. 풀칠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습니다. 그런데 풀칠을 하고 접으면 헷갈리지 않고 잘 접을 수 있으니까 풀칠해서 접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
네 군데 모두 풀칠했어요. 자, 이렇게 아래쪽에 세모가 오게 해주고 여기 보면 긴 선이 보여요. 이 긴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쪽에 왼쪽에 있는 선이 여기 접힌 선까지 오도록 접어줍니다. 펼쳐주세요. 위아래 모두 펼쳐주세요. 한 칸 옆으로 돌려서 같은 방법이에요. 이쪽에 긴 선을 먼저 찾고 이 긴 선을 따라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 올리고 옆에 있는 선이 접힌 선까지 오도록 아래쪽 뾰족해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려주세요. 그리고 펼쳐줍니다. 또 한 칸 옆으로 돌리고 여기 이렇게 긴 선을 맞추어서 접어 올린 후에 옆선을 아래쪽이 뾰족한 세모 모양으로 옆선까지 접어주세요. 접었던 거 모두 펼칩니다. 마지막이에요. 왼쪽 선이 접힌 선까지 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었다 펼칩니다. 자, 이번엔 아래쪽에 보면 이 노란색 세모 옆쪽에 이 선이 보여요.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한 선이 보입니다. 이 두 선이 이루는 이 안쪽에 풀칠할 거예요. 이렇게 풀칠해 주세요. 네 군데 모두 같은 쪽에 풀칠해 주세요. 이 세모 옆쪽에 있는 이 부분에 풀칠해 줍니다. 또 한 칸 돌려서 세모 옆쪽에 두 선이 이루고 있는 이 부분에 풀칠합니다. 네 군데 모두 같은 곳에 풀칠해 줄 거예요. 그리고 풀칠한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오게 접는데 이 파란 선은 바깥쪽으로 접힌다는 느낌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파란 선을 일단 표시해 볼게요. 자, 접어줄게요. 접고 파란 선 부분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접어주고 파란 선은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으면 상자가 돼요. 반대쪽도 또 한 칸씩 옆으로 가면서 같은 방법으로 파란 선이 바깥쪽으로 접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바깥쪽에서 보면 이렇게 상자 두 개의 옆면이 연결되는 모습이에요.
이렇게 해서 상자 모양이 되었어요. 이 바깥쪽이 이렇게 딱딱 맞죠? 그리고 이 부분도 열려니까 열리지 않도록 풀칠해서 고정시켜 볼까요? 상자 옆쪽에 이 열리는 부분을 풀칠해서 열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시켜 볼게요. 네 군데 모두 풀칠했어요. 이렇게 한 번 더 풀칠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다시 한번 모서리 부분이 예쁘게 잘 붙었는지 확인해 보고, 자, 이제 위에 있는 세모를 접어줍니다. 한 방향으로, 시계 방향으로 하나씩 이렇게 접어줄게요. 마지막 부분은 첫 번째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네모 모양으로 뚫리는 상자 완성되었습니다.